카페나 공공시설 등 처음 방문한 곳의 와이파이 연결은 본인이 로그인하기도 지인에게 공유해주기도 상당히 번거로운데요. 오늘은 손쉽게 와이파이 비번을 공유하고 접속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에서 와이파이 공유 접속하기.
와이파이는 큐알코드로도 손쉽게 접속이 가능한데 삼성 갤럭시폰에서는 자체 메뉴에서 큐알코드를 만들 수가 있어 바로 공유가 가능합니다. 와이파이를 공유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와이파이에 연결된 스마트폰에서 설정 어플의 연결을 클릭하고 와이파이 메뉴를 찾아갑니다. 연결된 와이파이의 톱니바퀴를 클릭하고 하단에 위치한 큐알코드 메뉴를 눌러 화면에 띄웁니다. 이 큐알코드를 연결하려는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참 쉽지요.
처음 방문한 곳이라도 미리 접속한 사람이 있다면 손쉽게 연결이 가능하지요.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미리 가게 와이파이를 큐알코드로 붙여놓으시면 손님들도 훨씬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갤럭시폰에만 있는 기능이고 다른 폰들의 경우 인터넷이나 어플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더 번거로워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아이폰에서 와이파이 공유 접속하기.
아이폰의 경우 작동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냥 연락처에 저장된 사람끼리 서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만 켜져 있으면 됩니다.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려는 사람이 설정 어플에서 접속할 와이파이 명을 클릭하면 가까이에 있는 사람의 휴대폰에 암호 공유를 묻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암호 공유를 선택하면 바로 상대방의 폰에 암호가 입력이 되고 접속됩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아이폰 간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폰과의 공유는 안되니 참고하세요. 와이파이 암호가 복잡하거나 알려주기 꺼려질 경우 위의 방법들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좋은 기능은 서로 잘 얘기해서 다 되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상 와이파이 쉽게 공유하고 접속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정보 전달자 정보다이쏘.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